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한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8층짜리, 총 9층짜리입니다. 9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현장 보시면은 네, 주차장이 <clears throat> 1층에 그냥 편하게 이렇게, 예, 다 겹주차 하나 없이 일렬 주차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반대쪽도 네, 일렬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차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편하게 겹주차 하나 없이 일렬 주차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층별로 타입이 틀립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6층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6층 보시게 되면은 전실 정말 넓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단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네, 총 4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 4인 가족 생활하셔도 문제없이 굉장히 넓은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우산꽂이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보시면은 당연히 하버드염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셔도 좋고요. 전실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굉장히. 자, 중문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보편적으로 3연동 중문도 많이 쓰잖아요. 근데 반자동으로 해서 1연동입니다. 이렇게 아치가 돼 있어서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힘있게 한번 딱 밀어주면은 네, 딱 끝에 가서 걸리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조금 아쉬운 건 들어오자마자 주방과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구조 정말 이쁘네요. 와. 자, 거실 한번 보시죠. 예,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아파트 어디서 쉽게 구할 수도 없고요. 네, 보시게 되면은 네, 어디서 막힘 없이 편하게끔, 여긴 6층이거든요. 네, 6층이기 때문에 크게 막힘은 없습니다. 더 이상 높은 건물이 없어서 뻥 뚫린 시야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정남향 햇살 정말 잘 들어오죠. 지금 거의 점심시간대예요.
보시면은 점심시간대에 거실 반 정도 햇살이 들어옵니다. 정남향 앞에 막힌 게 없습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 한쪽 벽면 아트월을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을 마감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타일도 이쁘게 문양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이 이제 소파짜리, 네, 소파짜리. 이거 사실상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돼요. 소파나 TV나 반대로 놓으셔도 되고요. 편하게 위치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3, 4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거실폭 한번 사이즈 측정해보면요. 거실폭이 3m 70. 자, 이 3m 70으로 주방까지 이어집니다. 쭉 이어지는 넓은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주방과 거실은 완벽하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조금 길게 빠져 있는 모습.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색상이 올리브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올리브보다는 그냥 녹색으로 할게요. 예, 녹색 느낌을 <laughs> 줍니다. 예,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는 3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네요. 후드가 천장에 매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다가 전자레인지나 밥솥 같은 거 놓으시면 좋고요. 왜냐, 키 큰 장이 없어요. 그래서 하부장 쪽도 색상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식기세척기 삼성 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깔끔하게 들어가고요. 자, 냉장고는 옵션이 아니에요. 하지만 냉장고 원하시면 제가 챙겨드리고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가전제품은. 그리고 자, 여기가 식탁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을 이렇게 연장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요 아일랜드 식탁에 사용하기는 조금 그래요. 왜냐, 여기가 다 수납 공간이거든요. 예, 수납 공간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상판 쪽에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절수 페달까지, 밟으면 물 나오고, 밟으면 물 안 나오게끔 절수 페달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생각보다 정말 깔끔해요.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안방은 바로 거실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딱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박이를 한쪽 벽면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끝에 쪽으로 화장대 사용하시면 좋고, 스타일러까지 들어갑니다. 예, 스타일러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아마 이게 5구짜리 스타일러일 거예요. 예, 보시면은 3구짜리가 좀 작은 건데 이거 5구짜리로 해서 스타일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는 말 그대로 이렇게 침대만 들어가면 됩니다. 예, 침대만 놓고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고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보면은 일단은 붙박이 빼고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붙박이 빼고 네, 3300, 11자, 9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문이 정말 깔끔해요. 이게 미닫이 문이 아니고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예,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이 비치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당연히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샤워 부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에. 예, 샤워 부스로 해서, 그리고 매립 선반으로 들어갔고요. 코너 선반이 아니고 뭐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닙니다. 일반 샤워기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부부욕실 생각보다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구조 정말 좋아요. 부부욕실도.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입구 쪽에 들어가는 쪽에 여기 이렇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쁘게 선반 같은 거 맞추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자녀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 뒤쪽으로 해서 자녀분 방이 다 빠져 있거든요. 자, 여기 두 번째 방부터 한번 볼게요. 안방하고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깔끔하게, 예, 이쪽 베란다 한번 먼저 볼게요. 여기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일단 대피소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여기는 수도 배관이 준비가 돼 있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냥 한 평도 안 되는 정도의 그냥 공간 창고로 사용하시면 될 정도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 두 번째 방 보시게 되면은 붙박이가 한쪽 벽면을 메꿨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자녀분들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한쪽 벽면을, 네, 붙박이로 다 이렇게, 여기도 붙박이 시스템으로, 그래서 붙박이가, 예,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책상하고, 네, 침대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래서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이 창고는 별도로 사용하시면 돼요. 세탁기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창고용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중간방 방 사이즈가 9자, 9자 정도 되는 방 사이즈에 붙박이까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분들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이 돼요. 창고도 있다 보니까요. 사이즈 무난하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 보시면은 그냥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가 설치가 되어 있진 않네요. 중간방에만 붙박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냥 무난한 사이즈예요. 여기도 한번 사이즈 측정해 보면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보시면은 9자, 항상 말씀드리죠. 9자 정도는 돼야 방 사이즈, 자녀분들이 생활하기 편한 사이즈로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9자 9자 깔끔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세탁실이 별도로 빠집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쪽으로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아마 보일러실이지 않을까? 네, 맞네요. 보일러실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쪽 세탁실에도 보시면 이게 laundry room이라고 하거든요. 네, 세탁기 이쪽에 놓으시고 이쪽으로 그 세탁용품들 하시고 간단하게 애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구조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이 정말 위치가 좋습니다. 자, 부부 안방이 저쪽으로 빠졌고 중간방 작은 방이 이쪽으로 있다 보니까 메인 욕실은 이 작은 방 쪽에 근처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메인 욕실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환기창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일반 샤워기. 자, 욕조가 들어갔는데요. 조적을 쌓아서 욕조 맞췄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좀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야 된다고 할까요? 욕조조차도 정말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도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실 수 있게끔 조적을 쌓아서 올렸어요. 안쪽은 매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그리고 보시면은 청소하기 편하게끔 스프레이 건까지. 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구조 정말 깔끔하고요. 정남향, 예, 방 3개, 화장실 2개, 정남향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디 가서 이런 구조 구하기 정말 힘듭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층마다 몇 세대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오셔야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